안녕하십니까. 생생경제의 이상돈입니다. 21세기 들어서 미국 산업경제의 변화는 어느 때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폴대학교 이진만 교수님을 모시고 미국 산업구조의 변화와 한인 자영업자, 중소기업의 현실과 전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산업의 변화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러한 산업의 변화는 어떤 경제, 사회적인 면에서 영향을 줍니까?
네, 산업의 변화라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에서 결정될 수가 있는데 정치적인 문제, 뭐 사회적인 문제, 그다음에 천연자원들의 문제들에서 여러 가지 발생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경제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수요 측면이랑 그다음에 노동시장에 의해서 많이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2000년 이후에 많은 산업 변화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산업 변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2000년 이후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난 중 하나가 가장 크게 예를 들 수 있는 게 금융시장의 변화가 굉장히 컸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특히 이제 정부 위주의 어떤 금융정책들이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그 산업의 구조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한 자료를 보시면 지금 그 굉장히 이렇게 약했던 기업들, 특히 이제 약했던 그런 산업들이 여기 나오고 있는데 현재 지금 누가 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것은 manufacturing이죠. 그래서 그 제조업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축소되고 있는데 그전 예를 든다면은 2000년대에서는 한 17% 정도의 어떤 그 노동시장이 그 manufacturing, 특히 제조업에 집중되고 있었는데 이제는 2000년 이후부터는 지금 현재 굉장히 작은 포션을 잡고 있는데 그 중에 12% 정도 2007년에는, 그다음에 2011년에는 거의 한 11% 정도의 그 제조업이 지금 현재 노동시장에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외에 지금 현재 그 시장 중에서 지금 그 작아지는 산업은 그 리테일 트레이드, 특히 소매업 쪽이랑 도매업도 좀 작아지고 있고 유틸리티랑 그다음에 그 농업 분야도 굉장히 지금 시장이 지금 축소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그 지금 현재 그 2000년 이후에 가장 많이 지금 발전하고 있는 산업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좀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mining and oil gas extraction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석유랑 그다음에 내추럴 가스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을 그 유출하는 그런 기술들이 산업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특이한 점은 교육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다른 거로는 이제 푸드 서비스, 이거는 결국에는 서비스 쪽에서 그 음식 업종 그쪽이 좀 많이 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그 waste Administrative 즉 매니지먼트랑 그다음에 웨이스트 매니지먼트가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그 Personal and Scientific Technological Service를 해가지고 그거는 그 전문에 종사하시는 그런 scientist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올라가 있고, 그 외에 이제 가장 크게 올라가고 있는 게 우리가 지금 이제 2003년 4년부터 시작했던 그 헬스케어 이런 그런 산업에 큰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 헬스케어랑 social assistance 쪽의 산업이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00년도에서는 거의 11% 정도밖에 안 됐던 그 노동 인구들이 이제는 2011년에 비해서는 15% 정도의 노동인들이 지금 현재 그 헬스케어 쪽에 특히 이제 그 보건 관리 쪽으로 많이 지금 그 사람들이 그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이 산업들은 거의 그 2007년, 2008년에 걸친 그 어떤 financial crisis가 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산업들입니다.
2008년부터 시작된 금융위기와 그에 따른 장기적인 경기 침체 또한 산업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금융 이후 크게 변화가 되고 있는 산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2008년 이후에 그 어떤 경제 변화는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짚어볼 수 있는 것들은 부동산 업계죠. 부동산 쪽에서 굉장히 많은 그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현재 지금 부동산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동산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로 보면 알겠지만 2000년부터 2011년까지 많이 줄은 상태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보통 금융 쪽에, 금융산업 쪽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많이 지금 금융산업에서 떠났고, 그다음에 특히 insurance 쪽도 많이 좀 떠난 상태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른 예로는 컨스트럭션 쪽인데, 건설업은 거의 정부의 어떤 많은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데 정부 지출이 이게 증가하지 않는 것 때문에 건설업도 좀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008년 이후에 변화된 산업 중에 가장 큰 예가 지금 금융, 그다음에 보험, 그다음에 건설업, 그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부동산업 쪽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산업의 변화는 결국 노동력의 변화로 측정될 수 있고요. 또는 임금과 직결되리라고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그러면 이러한 산업의 변화가 노동자의 임금에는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요?
노동자의 임금의 변화를 제가 표를 만들어서 가져왔는데, 지금 현재 지금 가장 재밌는 게 뭐냐면은 제가 2000년부터 시작해서 2007년, 2011년을 이렇게 세 부분을 나눠가지고 지금 그 임금의 변화를 가져왔는데, 특히 이제 가장 많이 임금이 오른 분야는 석유나 아니면 천연 가스를 유출하는 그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그 임금 수준이 2007년부터 2011년까지 거의 한 35% 이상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액수가 올라갔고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올라갔던 것 중에 하나가 wholesale trade 쪽에서 좀 많이 올라갔고 그다음에 이제 manufacturing도 좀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manufacturing은 아까도 봤지만 그 제조업 같은 경우는 사람 수가 줄었는데 그 저기 뭐냐 그 임금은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보면은 미국의 경제 구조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지긴 하지만 제조업의 전문화나 아니면은 그 노동 생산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변화 중에 하나가 그 서비스업에 계시는 분들, 특히 이제 한인분들이 많이 서비스업에 계시는데 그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그 임금 수준이 거의 한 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조업에. 그래서 지금 현재 제조업 같은 경우는 2011년 기준으로 보면 한 5만 1천 불인데 그 저기 서비스업이나 소매업 같은 경우는 한 2만 5천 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거의 절반 수준인데 그조차도 사실은 임금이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7년부터 2011년까지 그 리테일 소매업 하시는 분들의 어떤 소득은 2.3% 정도 매년 감소하고 있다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의 변화는 미국에 거주하시는 한인 동포사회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으리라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럼 이러한 한인들의 산업 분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한인들의 산업 분포를 보면은 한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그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보면은 한인들 같은 경우 지금 전 미국에서 봤을 경우 가장 많이 집중하고 계시는 사업이 바로 서비스 쪽이시죠. 거의 한 25% 정도의 그 한인 인구들이 지금 25% 분들이 지금 현재 서비스업에 종사하고 계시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리테일 서비스, 예를 들어 소매업에 많이 종사하시고요. 그래서 서비스업이랑 소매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한 41%, 42% 정도 되는 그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10분 중에 4분이 소매업이나 아니면 서비스업에 지금 종사하고 계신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현상은 2000년 이후에 그 financial crisis 있는 다음부터 슬슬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그 리테일 서비스 같은 경우에서 소매업 하시는 분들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계속 지금 현재 24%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또 재밌는 그 발견은 뭐냐면은 그 파이낸스 프로페셔널이라고 해가지고 금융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이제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00년도에는 금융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15%였는데 이제는 이 financial crisis 이후에 18% 늘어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 좀 많이 변화가 있고, 그 다음으로 또 이제 그 많이 종사하시는 분야가, 아니, 많이 늘어나는 분야가 교육 쪽에 그 2000년도에는 7.5%의 한인분들의 교육 사업에 계셨었는데 이제는 거의 한 분 중에 10분 중에 한 분이 지금 교육 사업에 지금 계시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일리노이에 거주하는 한인들은 어떻습니까?
예, 일리노이에 거주하고 계시는 한인분들도 거의 같은 그 트렌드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일리노이에서 같은 경우도 서비스 쪽에는 아직까지 25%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계세요. 근데 또 이 서비스 업종에서 우리가 보통 서비스라면은 보통 한인분들이 하고 있는 드라이 클리닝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여러 가지 그 서비스, 푸드 서비스도 포함되는데 그 레스토랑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같은 25%인데 근데 그 financial crisis가 있는 이후에는 원래 이 서비스 분야가 좀 감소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한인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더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일리노이에서 좀 특이하게 나타나는 부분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젊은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금융산업 쪽에서는 지금 현재 시카고 지역에 있는 일리노이 그 교포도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지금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테일 서비스 같은 경우 특히 소매업은 이제 미국의 전반적인 추세와 마찬가지로 지금 감소의 추세를 지금 보이고 계십니다.
다른 아시아계와 비교한다면 다른 점이 또 있을까요?
예, 아시안계의 동향도 참 재미있게 진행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많이 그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인도 사람들의 어떤 그 분포들을 볼 수가 있는데 특히 특이한 점은 제가 지금 파란 초록색으로 만들어 놓은 그 부분이 뭐냐면은 인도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 30% 정도가 파이낸스에 근무하고 있고 그 다음에 메디컬 쪽으로 지금 한 15%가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한 45% 이상이 그 금융이랑 그 다음에 그 보건 쪽에서 그 일을 하고 있고 또 재밌는 거는 리테일 서비스, 즉 소매업에서도 많이 지금 인도 사람들이 있는 상태고 그 외로 이제 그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금융업이나 아니면은 manufacturing에 근무하고 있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이나 이런 그 국가들 같은 경우는 베트남 같은 특이한 점은 이 그 뭐냐 제조업에 많이 계시고 그 다음에 서비스업에도 좀 많이 있고 특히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네일 살롱이니 아니면은 그 퍼스널 케어 같은 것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이 지금 베트남 쪽에 있는 분들이 지금 많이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영세 서비스 산업에 많이 종사하고 계신데요. 다른 또 서비스 분야별 분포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특히 이제 한인분들의 서비스 분야의 집중은 굉장히 지금 심하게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특히 이제 우리가 저기 전체 미국의 교포들을 상태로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지금 현재 드라이 클리닝 같은 경우는 한인분들이 한 17%, 15% 정도 되고 있는데 우리 일리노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7%예요. 서비스 업 중에서. 그러니까 서비스 업 중에서 다른 도시까지 다 합치면 한 17%, 15%인데 일리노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서비스업 종사하는 분들이 지금 현재 드라이 클리닝이나 laundry 쪽으로 많이 지금 집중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other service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24%에서 20% 정도 특히 이제 많이 지금 집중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특이한 점은 자동차 서비스업 쪽에 그 financial crisis 이후에는 굉장히 좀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전에는 한 2.5% 분들이 종사하고 계셨는데 이제는 0.6%로 좀 줄어들어가지고 거의 자동차 서비스 분야에는 지금 현재 많이 인구가 많이 감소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제 그 음식점 쪽이죠. 레스토랑 서비스 쪽인데 레스토랑 서비스는 계속 지금 서비스업 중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아니, 두 번째로 높은, 그러니까 드라이클리닝 이후 다음으로 두 번째로 굉장히 높은 그런 그 집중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한인 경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서비스와 소매업에 종사하시는 이제 자영업 형태의 이제 스몰 비즈니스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한인들의 그 자영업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뭐 이제 자영업이라면 요즘 한국 말씀하시는 보통 사장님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예, 한인분들의 사장님의 그 비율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그 표를 만들었던 게 하나가 이제 그 다른 또 그 아시안들이랑 비교를 해서 만들어봤는데요. 한인분들 전체 미국 안에서도 20%, 아니 그러니까 2000년도를 기준해서 한 18.5% 정도의 한인분들이 거의 자영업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걸 다른 인종들이랑 비교해 보면은 다른 인종들은 거의 10% 이내거든요. 근데 우리 한인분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한 두 분 중에 10분, 10분 중에 두 분이 거의 지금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거고, 그러한 자영업 비중이 사실은 조금 높아졌다가 감소의 추세가 나타났거든요. 미국 전체 시장에서 보면은. 근데 일리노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게 뭐냐면은 financial crisis가 있는 이후에도 지금 자영의 비중이 높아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게 뭐냐면은 그 금융위기 이후에 그 자영업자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그 직장에 계셨거나 아니면 다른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지금 자영업자 다시 들어온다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리노이 같은 경우는 자영업자 비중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른 데서는 줄어들고 있지만 일리노이에서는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말씀하신 내용이 참 좋은 정보인데요. 이러한 그 정보를 어디서 집계를 하셨나요?
예, 지금 현재 미국에서 지금 가장 크게 지금 survey하고 있는 중에 하나가 그 census survey라고 있죠. 센서스 중에 survey인데 그 중에서 이제 매년 1년에 한 번씩 하는 survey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American Community Survey라고 그래가지고 그 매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 이렇게 에스닉 그룹별로 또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한인 분들 같은 경우는 일리노이 같은 경우에서도 한 0.45%밖에 안 되세요. 그래서 이제 1년 것만 가지고 하면은 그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만든 자료는 3년 정도를 같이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서 테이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부에서 나오는 센서스 자료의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예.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생생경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